반갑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먼저 까도록 하죠. 유니아나에서 지원받은 코나미 공식 컨트롤러를 한번 오픈해 볼게요. 음, 오 뭐야 이거? 기체형 스마트폰 스탠드? 뭔가 스마트폰 스탠드란 게 있는데? 아 <laughs> 이 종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조립하는 건가 봐. 봐봐요, 이거 이거 구멍 뚫려 있고 이렇거든. 이거 이렇게 딱 누르면은 나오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어, 종이 스탠드인가 봐. 아유 뭐 이런 걸 또 다 넣어주시고. 오, 아 그러네. 블루투스 사용이 된대요. 나 그 아이패드로 해가지고 그거 한번 해보면 되겠다. 나중에 얼티밋 모델도 한번 해보면 되겠다. 아! 아니, 그렇게 무겁진 않네. 어. 어, 오. 그러네. 옛날 그 플스 시절 공식 컨트롤러 그 바킹콘이라고 많이 하죠? 그거 느낌 그대로고 규격도 그대로네요. 음, 그대로인가? 조금 멀어졌나? 조금 멀어진 느낌? 음. 일단 아, 새끈해. 옛날 그 콘보다 까매져가지고 음, 고급스러워진 느낌은 있네. 옛날 바킹콘은 뭔가 진짜 그 느낌이었거든. 플라스틱 느낌이었거든. 얘는 약간 외관에 신경 쓴 느낌은 있네. 바킹콘이 아케이드보다 스크 간격 좁아서 문제 삼는 사람이 있다 했는데 이거는 근데 아케이드랑 좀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원래는 바킹콘이 스크가 한 엄, 중, 검 놓고 그냥 스크가 돌아갔거든? 근데 얘는 좀 머네요. 어, 아케이드 규격에 좀 비슷하게 돼 있는 것 같네. 냄새는 어때요? 안 나는데요? <laughs> 냄새를 왜 맡으래? 키감은 굉장히 가볍네요, 확실히. 바킹콘이 원래 그렇거든. 음, 생각보다 되게 가벼운 느낌? 음. 확실히 아케이드랑 느낌이 좀 다르긴 해. 음, 어쩔 수 없어. 이게 membrane 방식이거든, 얘는. 제가 원래 쓰던 싸제 컨트롤러는 스위치 방식인데 얘는 membrane 방식이라서 보급형이라 어쩔 수가 없긴 해. 한화로 한 십육만 원 하나요? 어. 보급형 콘이라 일반적으로 싸제콘 제가 쓰는 피닉스원 같은 거 사려면 대충 한 삼십육, 칠만 원 정도 봐야 되는데 그거에 비하면 싼 가격이긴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있다는 게 또 이 콘의 약간 세일즈 포인트 같은 느낌이고, 유에스비 연결부가 여기 있네요. 여기. 이거 뭐더라 이거? 프린, 프린터 유에스비. <laughs> 이걸로 돼 있네. C타입으로 하면 안 되나? 된다 된다 된다. 가자! 와, 이 따스 한글로 돼 있는 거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그거 아세요? 북미판 덜 박힌 콘도 박히는 거 아세요? 그거 박히는 이유가 membrane 구조로 돼 있는데 주변에 이물질 같은 거 끼는 게 가장 커가지고 덜 박히는 거지 계속 박혀, 쓰다 보면은. 근데 박힌까지의 그 시간이 길죠. membrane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걔가 스위치 방식이면은 그 밑에 압력을 받아서 들어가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얘네 어쩔 수가 없어. 박히는 모습 시원했어. 안 돼요. 이거 지원받은 컨트롤러인데 큰일 나요. 자, 명곡 하나, 하나 하고 갈까요?
저희 돈에 지금 소리가 안 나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오, 감각 괜찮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 옛날 바킹콘하고 뭐 크게 다를 건 없다고 해도 그냥저냥 괜찮네요. 근데 나 타겟 뭘로 돼 있길래 저래? 뭐 벌써 백이십육이야? 오. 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 소음이 적어 이거. 바킹콘이라 membrane 방식 컨트롤러라 확실히 소음이 적네. 아. <laughs> 투덱 너무 오랜만이고. 재활이 좀 필요할 듯. 저속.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인피, 이거 유아이가 바뀌었었구나. 맞네. 음. 노래 좋죠. 개 좋은 곡임. 근데 유료임. 수고. <laughs> 이게 뭐였죠? 인피니타스 셀렉션이었나? 디엘씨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맞아. 십일, 삼십일, 구십일 팩이 있는데 한 달에 만 오천 원? 나가나? 그럴 거예요 아마. 전국탑. 아, 엠프레스 때 많이 했는데 이거. 컨트롤러 소리 어때요? 아, 통탕통탕 그러나?
어, 스크가 너무 작아. <laughs> 약간 위화감 있긴 하네요. 스크가 확실히 작아요. 스크래치가 좀 작아서 약간 위화감 있네. 뭔가 잠깐만, 컨트롤러가 많이 비틀어진 것 같은데 이거? 아, 야, 잠깐만. <laughs> 아, 야, 컨트롤러가 앞으로 전진했어. <laughs> 아, 아파. 아, 이거 너무 가벼워가지고 다른 컨트롤러 치던 만큼의 힘으로 치면 얘가 앞으로 가버리네. 잠깐만, 이거 밑에다가 약간 뭔가 미끄럼 방지 대책을 좀 해야겠는데? 어디까지 간 거야 이거? <laughs> 와, 전국탑! 내가 전국탑이다! 내가 너티거의 전국탑이다! <laughs> 비엠케이 특 이니시 사천 나옴. 본인 특 이니시 삼천칠백. 이니시 삼천칠백이 사천을 해설할 수가 있나? 제발 패치! 오, 분할! 나이스! 가자! 들어가자. 아, 맞다. 하드게 걸지 말걸. 아, 중간에 롱스크 버려야 되는데. 바본가? 아, 조졌다. One hand 준비! 가자! 하하하하하. 트리플도 안 나오겠다. 뭔 사천이요. <laughs> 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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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사운드 세팅 때문에 돈의 소리가 안 나와요. 미안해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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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뭔 사천이요. 아, 여기는 배치 개꿀인데. 아하하, 삼천오백. <laughs> 삼천오백. <laughs> 멸망.
Make you feel like it's nineteen eighty-five, five, five, five. I love you, five, I can't.